It's show time! 자, 오늘의 코인은 바로 비트토렌트. 우리 AI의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가 1월에 도달할 수 있을까? 그것이 문제로다. 저 똥글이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비트토렌트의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똥글입니다. 자, 오늘 비트토렌트 가지고 왔고요. 이제 이 상승장에서 비트토렌트가 최근에 유일하게 좀 펌핑이 안 나온 종목 중 하나이고, 이제 홀더분들이 많은 그런 근본적인 종목이다 보니까 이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비트토렌트 질문 세 가지 가지고 왔는데, 뭐 AI 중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엔비디아 주가 상승했는데 얘는 왜 안 오르냐? 비트토렌트 1원 갈 수 있을까? 요 질문들이 가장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이 두 개의 질문들은 이제 공통적으로 싸잡아서 볼 거고, 결국에는 마무리로 요 종목까지 이제 우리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다 준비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서 좋은 정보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AI 열풍이 좀 불면서 AI에 관련된 주식 그리고 코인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똥글이가 이제 AI 관련된 종목 중에서 우리 비트토렌트를 가지고 왔고요. 아무래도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말도 안 되게 상승하다 보니까 관심도가 그쪽으로 쏠린 것 같은데, 이제 관심도가 많이 쏠렸을 때가 사실 이제 이 고가, 항상 고점에 형성됐을 가능성도 높거든요. 엔비디아 주가만 보더라도 RSI 과매수 구간에서 지금 계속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하락 다이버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순간 조정이 나올 것도 여러분들이 좀 염두를 해 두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전세계 시가 총의 거의 1, 2위를 다투면서 지금 그렇게 있자 이제 AI 관련된 코인들까지 관심도가 쏠릴 수밖에 없다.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비트토렌트, 월드코인, 아캄, 더그래프, 파일코인 요 5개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, AI 코인 중에서 지금 대부분 다 준메이저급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. 특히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나름 근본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뭐 얘가 잡코인이다 아니다 라고 말할 게 없다? 네. 그래서 비트토렌트는 저는 뭐 특히 걱정하는 편은 아니에요. 액면 분할 이제 했을 때는 당시에 업비트에서 좀 움직임이 근 1년에서 2년 사이 동안 이제 움직임이 없었는데, 지금 호가 단위가 바뀌면서 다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비트토렌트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, 이미 이 AI를 위한 막대한 데이터 저장 베이스를 우리가 필요하잖아요. 결국 AI 시대가 오면서 결국에는 이런 IPFS, 네, 분산형 파일 시스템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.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. 근데 그 중에서 분산형 파일 시스템이 뭐가 있냐? 비트토렌트, 파일코인, 스토리지, 시아코인 이런 애들이 떡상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 코인들 중에서 뭐가 지금 좋냐? 비트토렌트랑 파일코인이 투탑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그래서 그 중에서 비트토렌트가 저는 이제 가장 파일코인과 이제 호각을 다투겠지만 좀 유망하다? 전망이 좋다? 네, 그런 종목으로 보이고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최근에 움직임들을 봤어요. on-chain 데이터 지표를 보면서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비트토렌트를 폭풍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포착을 했어. 어? 갑자기 왜 비트토렌트 이 고래들이 폭풍 매집을 하고 있지? 생각을 해보고 파헤쳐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저스틴 선 때문이지 않을까. 저스틴 선이 이런 말을 했죠. 비트토렌트 AI 컴퓨팅 통합 블록체인에서 혁신을 주도할 것이다. 우리 황금주동이, 예, 아가리선이 비트토렌트를 이제 AI, 네, 혁신을 주도한대요. 근데 이 사람 말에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토렌트 지금 말도 안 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, 그것뿐만 아니라 단기나 중장기 전망까지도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이런 가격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재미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가격적인 부분은 딱 들어맞지 않으니까 이거는 그냥 뭐 전망이 이렇다, 그냥 좀 뭐 오를 것 같다, 전망이 좋은 것 같다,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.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 또 보니까 지금 얘네 뭐 채굴량이나 저장 계약수 그리고 얼마나 활성이 되어 있는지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수치를 갱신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비트토렌트 지금 움직임이 좋은데? 최근에 떡상 상승은 하지 않았지만 지금 그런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. 그런 on-chain 데이터를 다 끄집어 보니까 와, 얘네 지금 전성기구나. 막 터지기 직전에 그런 모습이구나 라는 걸 전 또 한 번 확인을 했고요. 결국에는 여기서도 움직이고 있죠. 재단에서도 지금 계속 이 BTIP 79, 네, 데이터, 막대한 데이터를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털리는 경우가 많대. 해킹당하는 이슈들도 많은데 지금 이 비트토렌트 재단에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새롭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모든 문제점을 지금 다 개선했기 때문에 비트토렌트 자체가 지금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
그래서 지금 뭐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것도 없이 그냥 on-chain 데이터 까보고 우리 AI 지금 흐름 까보고 이런 시장의 고객들의 니즈를 까보니까 비트토렌트가 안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다. 심지어 이 아갈선, 저스틴선의 트론 계열의 다 코인들 있잖아요. 지금 하나같이 말도 안 되게 상승하고 있어요. 그냥 얘 왕국이야, 내가 봤을 때는. 지금 트론도 지금 얼마 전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인 것처럼 이 비트토렌트도 조만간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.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비트토렌트가 1원에 도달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움직임, 그런 뭐 전망? 예상치를 생각했을 때는 500배가 올라야 <laughs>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힘들겠죠. 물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어. 근데 단기적으로 500배 상승은 힘들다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500배 상승 단기적으로 힘들지만 장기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다. 왜? 이러한 흐름들, 대 AI 시대가 오고 있기 때문에 미래적 관점으로 본다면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뭐 비트토렌트 제가 특별한 걸 보여드린 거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들 그냥 on-chain 데이터 지표나 이런 흐름들 제가 까보았으니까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, 예, 저 똥글이가 지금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다 이런 정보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혼자 이 시장에서 매매하는데 정보가 부족하고 어떤 정보가 맞는지 틀린지 분별력이 못하시는 분들, 네, 저 똥글이가 직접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상담 번호 010-2143-3026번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통방 링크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저 똥글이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지표들까지도 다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. on-chain 데이터 지표 사이트들 각종 여러분들이 필요한 지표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셔갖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네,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똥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